안녕하세요. 주품티비의 김도진 소장입니다. 제가 점심 먹기 전에 원익홀딩스를 좀 가져왔는데요. 사실 원익홀딩스 오늘 고점이 이 점 칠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삼만 천사백오십 원까지 한번 찍어줬거든요. 그런데 윗꼬리를 길게 달고 내려오면서 현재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 로봇 관련 섹터들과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섹터들이 지금 현재 아랫꼬리를 달고 말아올리는, 즉 외인들이 좀 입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원익홀딩스는 외인들이 되려 빠져나가면서 하방 압력을 좀 강하게 주다 보니까 다음 주 시장에서 이 이십일선까지 터치를 하는 게 아닌가 많은 좀 불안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십일선을 터치한다는 얘기는 최근에 매물대라고 해서 개인들이 가장 많이 사놓은 가격대 있지 않습니까? 이 상단에 들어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본절매 이하, 즉 손실까지도 갈 수 있는 자리다 보니까 투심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로봇 관련주 전체적으로 본다면 로보티즈부터 해서 아침에 클로봇까지 상승세로 분명히 전환이 됐었어요. 왜? 오늘 새벽에 이 일론 머스크가 역사적으로 일조 달러가 넘는 우리나라 돈 천사백조 이 급여안이 통과가 됐다는 얘기는 이 안에서 일론 머스크가 반드시 해내야 되는 섹터 자체가 이 자체 에이아이 개발 반도체부터 시작을 해서 로봇 섹터, 즉 완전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로봇 섹터까지 진출하다 보니까 원익홀딩스의 재료들과도 중첩이 돼요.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왜 과연 세력들은 인위적으로 이렇게 빼는 건지, 또는 이게 인위적으로 빼는 거가 아니라 진심으로 이탈하고 나가는 건지 여러분들 많은 관심이 있으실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오후장에라도 사실 여유자금이 있는 분들은 함께 한번 대응해 보신다면 다시 한번 이 하락을 딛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원동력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빠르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새롭게 시작하는 주식의 품격 티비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봇 섹터도 괜찮, 나쁘지 않고요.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자, 삼성전자를 왜 보는지 아시죠, 여러분들? 사실 원익홀딩스, 원익 삼형제들은 삼성전자 주가 추이와 비슷한 흐름들을 가져갑니다. 현재 삼성전자 마이너스 영 점 팔일 퍼센트 부분에 약, 이 약세 좀 가고는 있지만 밑꼬리를 길게 달고 내려오면서 현재 실시간을 보게 되면 외인들이 강력한 매수, 즉, 자, 외인들이 현재 천삼백삼십억을 금요장에서 그동안 매도했던 부분들을 오전에 빠르게 매수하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원익홀딩스는요, 자, 원익홀딩스 현재 실시간으로 십삼억 정도, 큰 금액은 아닙니다. 이탈률이 크진 않아요. 하지만 이 지금 이 자리에서 투자 위험인 자리에서 일단 일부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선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제가 원익홀딩스 얘기를 드릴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차피 외인들은요, 여러분들 시월 칠일부터 십일월 칠일 한 달 동안 이백칠십억 이상을 이미 던져내고 있었고요. 그리고 던지는 와중에 투자 보유 비중을 보게 되면 육 점 공일 퍼센트 사백육십만 주, 즉 처음부터 사실 많은 비중을 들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 유월 달만 봐더라도 몇 프로죠? 삼 점 팔일 퍼센트, 육, 뭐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러면 지금 원익홀딩스가 가파르게 올라왔고 만 삼천 원, 이만 원까지 돌파한 이 입장에서 단기적으로 들어왔던 물량들 있죠. 단기 물량들은 차익 실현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외인들이 지금 급하게 차익 실현 매물들을 내는 건 올해 초반부터 지금 거의 대한민국 전체 코스피 시장으로 따지면 칠조가 넘는, 이건 선물까지 포함입니다. 많은 자금들이 벌써 이탈을 한 이유는 초반에 우리가 사월달, 오월달에 주가가 하방 압력이 있을 때 외인들이 들어왔던 부분들이 차익 실현 매물들이 이제 십이월 달이지 않습니까? 그럼 뭐냐면 윈드, 어, 기관이라든지 외인들은요, 그 한 해 동안 수익을 정리하면서 수익이 모자르다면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해서 모, 모자른 수익을 빠르게 채워내야 되고 자금들이 필요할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외인들이 그동안 수익 냈던 부분은 사실 원익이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가파르게 오른 차익 실현 매물들이 일부 나온 것뿐, 단 재료가 소멸과는 다르다. 왜냐면요. 자, 투자 위험 종목에 다시 일봉 차트로 갈게요. 재료 소멸이라고 한다면 뭐가 떠야 됩니까, 여러분들? 강력한 거래량들이 뜨면서 이탈하는 흔적들이 나와줘야 돼요. 근데 오늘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아침 시작할 때 어땠습니까? 오늘 아침 시작하면서 이만 팔천오백 원에서 빠르게 위로 한번 들어 올렸죠. 그런데 이탈한 게 아니라 들어 올리다 보니까 여기서 매집봉이 떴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런 걸 보통 물량 소화라고 하죠. 전체 거래량은 작은데 전일 대비 오십 퍼센트이긴 합니다만 지금 거래 대금이 삼백이십억밖에 안 터졌어요. 그동안 거래 대금들 거의 몇백억, 뭐 천억 단위, 삼천억 단위 이상도 터졌던 종목이 자, 십분의 일밖에 거래량이 안 나오긴 합니다만 여기서 물량들을 소화하는 건 뭘까요? 일부 개인의 진성자금들을 끌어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진성자금들을 끌어낼까요? 자, 어차피 외인들은 수익 먹고 나간 입장에서 개인들이 뒤에서 올라탄 어, 뒤에서 올라탄 자금들이 많지 않습니까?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들어온 자금들이 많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이십일선까지만 이탈시켜도 여기서 불안 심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 왜? 가파르게 올라갔으니까. 주당 오천 원 미만이었던 종목 자체가 삼만 원을 갔습니다. 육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거기에 투자 위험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 자, 여기서 외상거래가 안 된다는 얘기는 개인들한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선배님들도 주식 계좌를 열어보면 최소 열 종목에서 많게는 삼십 종목까지는 기본적으로 들고 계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현금 여력이 모자란 이 입장에서 신용 매물이 안 된다? 그럼 여기서 세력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갖고 있는 물량들 털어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다 보니까 여기서 버티다가 어느 정도, 즉 현금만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일단 털어내고 다음 섹터를 모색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물량 소화가 난다. 그러면 저 같으면 이럴 것 같아요.
일단 이십일선까지는 열어두는, 어, 열어둘, 열어둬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만 칠천 원까지는 한번 밀릴 수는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이만 칠천 원까지 밀릴 때 내가 던질 것이냐 또는 매수 포인트를 분할해서라도 잡아갈 것이냐. 자, 그러면 현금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 강력하게 홀딩하는 부분들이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현금 여력들이 일부 있으신 분들은 원익홀딩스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자체에 좀 큰 그림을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보시면 지금 반도체 정비 관련, 장비 관련주들 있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든지 네오스, 멕시콘 좋은 흐름들 보여가고 있어요. 그런데 한미반도체라든지 원익홀딩스, 즉 그동안 상승했던 종목들 있죠. 얘네들은 주가의 하방 압력을 강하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 에스에프에이라든지 또는 칩스앤미디어라든지 또는 아직까지 안 오른 종목들 있죠. 얘네가 일단 세력들 입장에서는 단기간에 끌어올리기 좋겠죠. 하지만 이미 마른 오르-, 많이 오른 종목들은 더 크게 간다 하더라도 일단 덜어내고, 즉 털어내고 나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조정은 당연한 거거든요. 그러면 오늘 같은 좀 좋은 재료였지 않습니까? 일론 머스크, 저도 이제 새벽에 이 부분들 같이 봤는데, 일론 머스크가 사실 이 천사백 조짜리 이 보상안이 일단 찬성으로 승인되면서 굉장히 뭐, 어, 로봇들 앞에서 막 춤을 추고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나왔던 재료 자체가 두 가지, 즉 앞으로 우리 원익홀딩스가 움직일 수 있는 두 가지에 대한 부분들, 로봇택시부터 해서 로봇, 즉 자율주행 관련한 부분들과 그리고 자체 삼성전자와 같이 힘을, 예, 힘입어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일단 생산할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 나왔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해서 정비할 수 있는, 즉 장비, 장비주잖아요. 이 장비 관련 원익홀딩스의 재료는 끝난 게 아니다. 다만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들의 전략에 따라서 일부 털어내는 것뿐이다라고 판단하신다면 여기서 일단 우리는 중요한 자리들을 지켜보셔야 합니다. 일단 자, 공매도 현황 좀 볼게요. 지금 원익홀딩스 투자 위험 종목이기 때문에 공매도 자 영 점 칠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원래 투자, 어, 공매도란 것 자체가 누가 움직이죠? 기관이라든지, 그죠? 헤징 펀드들이 움직입니다. 근데 기관 헤징 펀드들은 투자 위험 종목이 들어갈 때 움직이지 않습니다. 보통 투자 위험이 풀릴 때부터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투자 위험 종목 들어갔으니 건강한 조정들이 나와서 이십일 선까지가 투자 위험이 풀릴 수 있는 정확한 라인이에요. 이만 칠천 원. 자, 그러면 이 라인까지 기다렸다가, 그죠? 기다렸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때 공매도를 다시 한번 칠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 자, 고점에서 공매도가 뭡니까? 여기서 빌려서 팔아서 쌀 때 사서 갚는 게 공매도인데 지금 매매 비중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얘기는, 그죠? 이 세력들 역시도 지금 현재 공매도 타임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반대적으로 생각했을 때 우리 개인들이 빠르게 올라가는 종목들 공매도 매매 현황 때문에 불안해서 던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공매도가 일지 않는 거예요. 그럼 주가가 앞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거에 베팅할 수 있겠죠. 그럼 이런 자리에서는 내가 자금이 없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강력 홀딩이라든지 또는 내 타점에 따라 내 평균 단가에 따라서 전략을 새롭게 세우신다면 분명히 십이월 윈도우 드레싱 전에 또는 윈도우 드레싱 끝났을 때 다시 한번 재상승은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쫄리지 마셔라. 다만 세력들이 단기로 매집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세력주들 참 좋습니다. 급하게 끌어올리고 화끈하게 쏘는데 갑자기 재료 한 방이라든지 이슈 한 방에 엄청나게 빠질 수도 있는 가능성은 열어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볼린저 밴드 하한선이 지금 치고 올라오는 이때 차트라든지 또는 세력들 창구 물량까지 확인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손실 없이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분명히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제가 사실 방송에서 못다한 얘기들이 많은 게, 저도 십오 년을 증권가에 있었고요. 십 년을 대형 자금을 직접 굴리는 자산운용부서, 자산운용부서 수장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면 세력들의 움직임들을 영상으로 못하는 뭐 예를 들어서 증권가 찌라시라든지 내용들이 꽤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영상으로 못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워딩으로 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이 워딩 드릴 때 여러분들 평균 단가 비중까지 분석을 좀 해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전략을 각각 개별에 맞게끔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거기에 증권가 리포트 요즘 중요하죠. 증권가 찌라시들 함께 드릴 테니까 이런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아울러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린 건 저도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사실 시작할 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것들 여러분들 별거 어려운 건 아니겠지만 지금 주식의 품격티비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새롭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알람 신청 있죠. 전체 알람 그리고 구독 이 부분들이 아주 큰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가지만 도와주신다면 저도 열심히 여러분께 정보 전달 드릴 테니까 함께 윈윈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구독까지 완료하신 분들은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밑에 구독자 무료 신청 뜨죠. 자, 그럼 아래 링크 중에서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앞으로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자, 문자든 카톡이든 자료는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공일공 이하 선배님들 자료 받아보실 번호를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다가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다가 원익홀딩스잖아요. 원익홀딩스 또는 원익 삼형제 중에 뭐 원익, 어, 원익 머티리얼, 원익, 어, 원익 머티리얼이라든지 삼형제 갖고 계신 분들은 원하시는 종목을 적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비중은 비중과 평단은 제가 여기서밖에 못 알아봐요. 그래서 여기다 반드시 적어주시고 동의하시고 보내주시면 앞으로 실시간 타점들 대응 전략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투자 판단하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자, 제가 이 무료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단기든지 아니면 중장기 종목으로 돈이 좀 되는 종목들, 특히 지금 배당, 날씨가 쌀쌀해지면 배당에 집중해야 되는데 제삼 차 상법 개정이 십일월, 십이월 사이에 있죠. 우리한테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인 성향에 맞게끔 추천드리니까 원하시는 부분 있으면 신청하시고 원치 않은 분들은 대응 전략만 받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원하시는 분들 일 분만 집중할게요. 제가 단기 종목들 드릴 때 여러분들 참, 어, 이 단타나 또는 종가 베팅이 평균 사 퍼센트가 넘습니다. 사 퍼센트 정도는 유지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뭐가 필요할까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십 년 동안 자금을 굴릴 때 제가 주로 쓰는 기법이 뉴스 트레이딩 기법이에요. 대한민국에서 돌고 있는 여러 가지 일간지들 또는 증권과 찌라시들 안에 세력들도요, 주가의 변동성 줄 때 그냥 올리지 않습니다. 광고성 뉴스, 즉 우리가 뉴스, 찌라시, 소문이라고 하죠. 저는요, 이런 소문성 기사들이 나올 때 차트라든지 수급들, 창고 물량까지 전부 다 확인하면서 이 먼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전략으로 많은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뭐가 필요할까요? 중간중간 정보라든지 뭔가 흐름 하나가 바뀌면 바로 종목을 교체해요. 제가 굳이 문자라든지 카톡, 텔레그램까지 다 쓰는 이유는 종목을 놓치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이 대응을 면밀하게 해야만 수익이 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한테 분명히 좀 도움이 되실 거라서 시간 여유 가능하신 분들은 두 번째 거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단기라 보내시면 해당 종목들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 내시는데 도움 받으시고요. 바쁘신 분들은 단타나 종가 베팅에 너무 집중하지 마셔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 사 분기 남아있는 우리 영업일이라고 할게요. 우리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시간이 약 사십 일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십 일 한 이, 삼 일 남아있죠. 그럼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은 삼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가능하다 생각하십니까? 전 충분히 가능하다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시장은요, 지주사라고 하죠. 두산이라든지 에코프로 같은 지주사들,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는 하겠습니다만은 이미 상당히 짧은 기간 동안 백이십 퍼센트, 원익홀딩스 육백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일, 이 분기 때도 마찬가지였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 관세 있죠. 관세 협상 이거 하나 때문에 기대감, 즉 테마성으로 백오십 퍼센트, 삼백오십 퍼센트가 원익홀딩스 시가총액보다 다섯 배, 열 배 많은 종목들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간으로 봤을 땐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소액 투자자들이 대형 종목을 한 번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다? 이거는 불가능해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그렇다면 제가 자료를 만든 이유 자체가 저는요, 그동안 많이 말씀드렸죠. 반도체가 앞으로 사 분기 활황이 되려면 소부장 섹터가 올라가야 된다. 테스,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지금 좀 주춤했지만 이수페타시스가 여러분들 올해 여름부터 있죠. 여름부터 올라간 수치가 이백사십칠 퍼센트가 넘습니다. 거기에 냉각 시스템, 에이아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공조 시스템 있죠. 삼성전자가 플랜트를 이 점 사조 원, 이조 사천억 주고 매입한 이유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발생하는 매출 중에 터빈 관련주들인 뭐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지만 비에이치아이 같은 종목들 있죠. 이런 에너지 관련주 또는 이에스에스 테마. 왜? 안전한 전력망이 필요하니까. 대원전선, 아, 대한전선이 왜 이렇게 올라가겠습니까? 전력망 관련주잖아요. 방산조선 로봇 스테이블 끝난 게 아니다. 세력들이 이미 매집해놓은 종목들, 삼 분기에 이미 매집해놨다가 한번 들어 올렸다가 무릎까지 내린 종목들이 있죠. 로봇 섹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저는 종목, 어, 설명드릴 때 미리 오픈해서 여러분들 수익 같이 좀 먹, 먹기 위한 종목들 많이 오픈해 드리잖아요. 클로봇 같은 종목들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이제 클로봇 얘기도 많이 드리는 게 지금 차트상으로도 눌려 있다가 세력들이 이미 매집해 놓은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으로도 클로봇, 예를 들어서 바쁘신 분들 좀 있죠. 클로봇 같은 경우는 눌림목에 매집해 놓으면 이건 안전하게 수익을 사십, 오십 퍼센트 볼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제 좀 일정이 있다 보니까 급하게 가다 보니까 무릎까지 눌린 종목이나 세력들이 이제 한번 들어 올리는 종목들 있죠. 여기서 세 종목을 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십일월 넷째 주까지 시간을 좀 더 볼 거예요. 그래서 세 종목 중에 첫 번째 종목으로 수익을 좀 많이 내서 두 번째, 세 번째 들어갈 때 이 수익을 빼지 않고 복리로 한번 키워보는 전략 통해서 한 팔십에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까지만 일단 먹어낼 수 있다면 넷째 주부터 대충 제삼 차 상법 개정안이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럼 그 중에서 고배당으로 바뀐 종목들 중에 이십육 년도까지 재료가 이어지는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저는 원픽을 하나 잡아서 이거를 십이월 달 산타랠리나 또는 이십칠 일 배당까지 먹고 나올 수 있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좀 모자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기회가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또는 바쁘신 분들은 세 번째 거 클릭하시고 밑에다가 세력주라 보내시면 해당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 안에서 종목들 보시고 보내드릴 때 또 이 중장기 종목에 대한 실시간 소통방도 같이 넣어드려요. 그래서 이 부분들 들어오셔서 함께 트레이딩 하시면서 수익도 내실 수 있으니까 수익들 많이 내시면 앞으로 주식의 품격 여러분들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구독까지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